코인이지입니다. 오늘은 Ref Finance NEAR DEX 플랫폼을 써볼 건데요. 이게 NEAR를 이제 deposit을 하고 그 다음에 swap을 진행해야 됩니다. 아니면 이제 여기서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이제 swap을 하고 싶어도 이제 코인이 없다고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가 NEAR 지갑에 NEAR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deposit을 해줘야 됩니다. Fee는 굉장히 저렴한 0.00084 NEAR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NEAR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가 굉장히 싸고 빠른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면 기다렸다가 이제 이렇게 됐으면 저희 NEAR 지갑에 있는 게 이제 여기 안으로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밸런스 보면 wrapped NEAR가 Ref Finance 안에 있고 이제 여기서 swap을 하셔서 swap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UST로 아니면 REF 토큰으로 바꾼다고 하면 0.1 해놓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swap 이렇게 swap이 되죠. 지갑에도 소량의 NEAR가, NEAR 지갑에도 소량의 NEAR가 있어야지 swap하는데 이제 수수료로 쓸 수가 있습니다. 0.01달러 들었습니다. swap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하면 저희가 보면 REF 토큰이 생겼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Ref Finance 안에서 이렇게 swap을 해줘야 됩니다. NEAR를 deposit 한 다음에. 네. 예, 감사합니다.